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원장의 동안패스 첫 번째 시간은 속건조 회복입니다. 여러분, 노화가 진행될수록 계속 체감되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속건조입니다. 아무리 생활보습, 가습기, 기초 화장품을 발라도 뭔가 계속 건조하고 땡기고 각질이 일어난다면 그 원인은 바로 속건조 때문인데요. 이는 겉으로는 유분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내부 수분이 없어서 발생하는 겁니다. 이러면 내가 속건조인지 아닌지 헷갈리는 분들이 있을 건데요. 먼저 자가테스트. 각질, 갈라짐, 근데 여기까지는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피부 세안 후 당김, 잔주름 증가, 피지 과다 분비 등이 느껴지면 여러분은 속건조입니다. 사실 40대 이후 여성분들이면 거의 90%가 겪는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속건조와 각질, 피부 당김은 어떤 상관이 있을까요?
우리 몸은 하나가 부족하면 자꾸 엉뚱한 보상을 내놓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속건조가 있으면은 우리 몸 표피는 보상 심리로 과잉 각질을 만들어 외부를 두껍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속이 아니라 외부를 더 방어하는 것이죠. 피부 당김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은데요. 수분은 우리 몸속에 윤활제거든요. 근데 수분이 없으면 삐그덕거리기 시작하면서 피부 탄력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 당길 수밖에 없죠.
원장님, 그러면 일상에서 속건조를 회복하는 건 그렇게 쉽지만은 않겠네요?
일상에서 속건조 해결은 사실상 거의 실현이 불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의 생활을 180도 바꿔야 합니다. 하루 8시간의 수면은 기본이고요. 하루 순수한 물을 2리터 이상 마셔야 합니다. 커피 등을 마시면 이뇨작용으로 물을 3리터 이상 마셔야 할 수도 있어요. 사실상 불가능하죠. 그러니 매일 피부가 계속 푸석푸석한 느낌이 들게 됩니다. 그럼 오케이, 나는 스킨케어에 올인하겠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문제는 스킨케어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 몸 피부 외부는 유분, 내부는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를 지질 이중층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 유분크림은 피부 외부에만 머물고 내부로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럼 외부 방어만 또 진행이 되겠죠. 그럼 수분크림은 어떨까요? 아예 지성 피부 겉층을 거의 통과하지 못합니다. 살아남은 아주 적은 수분기만 표피층에 도달하는 거예요. 그러니 일상에서 속건조 해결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속건조가 심해지는 겨울에 병원에 방문해서도 피부 속 진피층에 도달하는 치료를 받는 것이 더 좋겠죠?
피부과에서 받는 대표적인 4가지 시술을 말씀드리면은 리쥬란, 스킨부스터, 라라젯, 라라필 4개를 받는데요. 이미 앞에 2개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뒤에 2개는 무엇인가 생각해 보실 수 있어요.
원장님, 사실 이 둘이 오늘 핵심 아닌가요?
네, 이 2개에 대해서 혹시 아시나요?
아니요, 오늘 처음 들어보고 있습니다. 설명 좀 가능할까요?
저도 속건조가 너무 심해서 직접 셀프 시술을 수차례 하고요. 주변 원장님에게도 의논을 드려서 저희 병원에 들여온 제품입니다. 먼저 라라젯은 무바늘 에어젯 기술을 사용하여 피부의 수분 및 탄력 개선 성분을 주입하는 시술입니다. 무바늘이기에 통증이 훨씬 줄었으며 멍도 거의 안 들고 즉시 복귀도 가능합니다. 당일 화장 세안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굉장히 넓은 부위에 약제를 쓸 수 있습니다. 약제는 우리 몸에 좋다는 비타민C, 히알루론산, 글리세린 등 속건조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속건조에 의해서 움츠러들었던 잔주름도 쫙 펴지게 되는 것이죠. 물론 라라젯은 추가로 블랙헤드 피지 제거에도 쓰이는데요. 이는 주입 기능 말고도 흡입 기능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살리실산이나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을 넣어서 피지를 용해하고 흡입하여 블랙헤드, 화이트헤드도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속건조도 해결하는데 통증도 없고 바늘도 없다? 꼭 한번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라라필입니다. 우리 피부는 지질 이중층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랬죠? 외부에서 수분을 넣으려면 바로 유분층을 통과하게 만들어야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바로 첫 라하 과정이 유분층을 통과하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외부 각질을 제거하고 피지를 조절합니다. 그래서 유분층, 특히 모공 및 표피 노폐물을 싹 정리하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여드름도 개선하고 각질 등 피부 트러블도 개선되는 것이죠. 유분층이 정리되며 수분길이 열립니다. 이때 라라 단계가 시작됩니다. 진피층 및 피부 장벽에 수분을 공급해서 속건조를 해결해 줍니다. 피부 탄력도 엄청 강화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속건조가 고민이실 때 혹시 성인 여드름이나 트러블이 같이 있다면 꼭 받으셔야 되는 시술이겠죠? 오늘 다 끝났으면 저 이제 갈게요. 이대로 끝나면 아쉽겠죠? 라라젯과 라라필 시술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둘은 같이 하면 더 효과가 좋은데요. 실제로도 두 시술을 함께 받는 환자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속건조, 탄력, 모공, 피지 등 다각적인 피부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지금 가실까요?
자, 첫 번째 시술 라라젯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물줄기가 나오니까 여기 림프선부터 들어갈게요.
혹시 림프선부터 시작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피부 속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하기 위해서 림프부터 풀어주는 관리를 시작하는 거예요.
저 솔직히 좀 뜨겁고 또 통증이 좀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네.
되게 시원하고 통증이 진짜 없네요.
네, 라라필 성분이 피부 속 깊숙이 침투하면서 두 개의 물줄기가 모공을 청소해주는 거라서 뜨겁고 아픈 시술이 아니고요. 시원하면서 통증 없는 시술입니다.
그럼 라라젯 같은 경우에 어떤 사람들이 받으면 좋을까요?
피부가 좀 예민하시거나 피부 각질층이 두껍고 모공 속이 청소가 필요하신 분들이 받으시면 효과적인 관리가 되세요.
속건조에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아, 네. 라하 성분이 천연 성분 피솔로 안전하기 때문에 피부 속광부터 차오르게 되거든요. 피부 재생에 많이 도움이 되세요.
속건조가 심하다고 하면 보통 얼마나 자주 받는 게 좋을까요?
네. 일주일에 한 번 시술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레이저라든지 피부 시술 전처치로 하시면 훨씬 시너지 효과를 내실 수 있으세요.
Elevator going up, busy so I turn my phone off. I'm crazy and messed up, now I can't talk. And I hate to admit I took you real deep.
두 번째 관리는 라라필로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쿠아필이랑은 좀 많이 다른가요?
아쿠아필은 아하바, 하이드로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진행된다면 라라젯은 아하, 바하, 솔루션에 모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시술이 가능하신 제품이에요. 아쿠아필보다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1단계로 라라젯을 하셨기 때문에 이미 모공이 다 열려있는 상태세요. 그래서 보통 울트라 2제로 진행을 도와드리는데 오늘은 1제부터 붓테크닉이 들어가실 건데요. 그거부터 진행 도와드릴게요.
선생님, 궁금한 게 간지럼을 잘 타는 사람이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붓 자체가 미세모에 엄청 부드럽거든요. 자극이 전혀 없으세요. 그래서 간지럼 타시는 분들도 잘 받으실 수 있으세요.
나이가 이제 학생이거나 아니면 나이가 좀 많으신 분들도 받을 수 있을까요?
그럼요. 각질이 있고 모공 청소가 필요하신 모든 연령층에서 받으실 수 있으세요.
Favor, just stay with me. I don't usually need nobody, but lately I've been on my
라라필 1단계 끝나셨고요. 라라필 2단계 울트라 도포해 드릴 건데요. 이것도 자극 없이 진행되실 거예요.
the first class seat, a fly private. And last time I let you go and I regret it, baby. So Drop your pin and I'm headed to where you're headed. I need you, same way your body need a heart.
라라필의 이제 관리가 도포가 다 끝났고요.
네.
이 상태로 10분 동안 계시고 그 다음에 물 세안 하실게요.
One favor, just stay with me.
피디님, 오늘 라라필 라라젯 잘 받으셨어요? 어떠셨어요?
원장님, 이거는 진짜 너무 기분 좋았고 저는 매주 와서 받을 정도로 진짜 통증도 하나도 없고 또 전 지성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피지 이렇게 배출하니까 되게 기분 좋습니다.
또 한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이게 두피 관리도 같이 되거든요. 속건조가 있으면서 여드름이 있으신 분들한테도 특히 효과가 좋고, 그냥 속건조가 있으신 분도 좋고, 그리고 두피 관리를 함께 원하시는 분한테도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원장님, 두피 관리도 말씀하신 건 탈모기 있는 사람도 해도 된다는 뜻이네요.
네, 이제 두피 관리, 두피 각질, 뭐 이제 탈모가 있으신 분들도 같이 이제 받으시니까 효과가 매우 좋은 장비라서 그런 것도 이제 나중에 더 추가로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속건조 해결 방법과 왜 피부과에서 해결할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저희 연세유의원의 라라젯, 라라필 시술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지금까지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꾹!
One favor, one favor. I need ya, yeah.